아까 말씀드리다가 허리 단계가 있죠. 허리 단계. 두 가지를 빠뜨린 것 같은데, 허리 단계는 나의 쉼이 되신 여호와, 허리는 말씀의 띠를 띠라. 이제부터 기도 생활도 좋지만 말씀의 은혜 생활이 돼야 돼요. 말씀의 은혜 생활. 말씀 듣는 것마다 은혜가 돼야 돼요. 믿습니까? 여기는 지금 이미 은혜 받은 사람들이 전부 다. 그래서 여기 말씀이 그냥 막 은혜로 흘러 넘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허리 단계. 마지막으로 이제 물에 그 은혜가 어디 단계까지 가느냐? 창이란 단계 가야 돼요. 창이란 단계. 그래서 허리 단계까지는 내 의지가 들어가고 내 생각도 들어가고 내 방법도 들어가요. 허리 단계까지는. 그런데 이제 마지막 창이란 단계에 가면 따라합니다. 내 마음대로 못 사는 단계.
내 맘대로 못 사는 단계.
이 단계까지 가야 돼요. 하고 싶어도 못 가야 돼요. 하고 싶어도 안 해야 돼요. 할렐루야. 이 단계가 어느 단계냐? 성령님이 마음대로 우리를 이끌고 가는 단계예요. 이게 이제 성장한 단계 중에서 가장 고차원의 단계입니다. 믿습니까? 이 시간에 오신 분들이 성령이 이끌리지 않았으면 못 왔겠어요? 이 새벽에. 여러분들은 지금 그 단계에 올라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재보시죠? 그리고 이제 아까 다뤄보신다고 했는데 두 가지예요. 다뤄보는 것은 누구를 다뤄봤느냐? 재본 것은 여로보암 왕을 재봤고요. 다뤄본 것은 벨사살 왕을 다뤄봤어요. 벨사살. 그런데 벨사살 왕을 다뤄보니까 벨사살이 네 가지를 범죄해요. 하나님 앞에서. 벨사살이. 첫 번째가 뭡니까? 교만합니다. 교만한. 두 번째, 성전 기물로 술잔을 만들어서 술을 마셔요. 그리고 금은, 구리, 나무, 돌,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고요. 그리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린 게 아니라 전부 자기가 차지해버렸어요. 누가 그랬어요? 벨사살. 그래서 벨사살을 달아보니까 미달됐어요, 무게가. 여러분, 여로보암이 하나님 관계가 비틀어지니까 무너지죠. 여러분, 기둥은, 집은요, 우리가 집을 져간다고 그랬는데 집은 기둥이 쓰러지면 다 넘어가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3장에 집 짓는 비유가 나와요. 거기서 보면 10절에서 15절에 보니까 고린도전서 3장에 나무와 짚과 풀로 짓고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짓는다. 두 가지가 있어요. 신앙생활은 두 부류예요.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짓는 부류와 나무와 짚과 풀로 짓는 부류가 있어요. 그러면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금이 좋아요? 은이 좋아요? 누가 금이라고 했어요? 금이 좋아요? 은이 좋아요? <laughs> 헷갈려요? 은이 좋습니다. 왜 그러냐?
금은 용광로에 집어넣으면 찌꺼기가 가라앉아요. 은은 찌꺼기가 다 올라와요. 여러분들 지금 건드리면 찌꺼기가 있는지 없는지, <laughs> 야, 찌꺼기가 금은 올라오기 때문에, 가라앉기 때문에 100%가 없어요. 은은 100%예요. 은은. 그래서 예수님이 은에 팔렸어요. 예수님이 가치가 없어가지고 금만 또 못해가지고 은에 팔린 게 아니에요. 따라합니다. 은은 성결을 의지한다. 성결. 성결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요셉과 삼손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요셉을 보디발의 아내가 매일 유혹했다고 했어요. 삼손도 들릴라가 매일 유혹했다고 했어요. 그런데 삼손은 넘어갔죠. 요셉이 넘어갔어요? 그래서 요셉도 은 20에 팔렸어요. 요셉도 성결한 거예요. 성결. 믿습니까? 성결한 것 때문에. 그래서 지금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집을 지어야 되는데, 금은 믿음이고요, 은은 성결이고요, 보석은 헌신, 희생이에요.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성결한 삶을 가지고 헌신하고 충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집을 지어놔야 불에 집어넣었을 때에 그대로 남는다고 그랬어요. 집과 나무와 풀은 뭐냐? 제가 이제 해석한 거예요. 아닐 수도 있고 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세 가지 공통점은 뭐냐? 다 탄다는 거예요. 불에 넣으면. 불에 넣으면 전부 다 타는 거예요. 맞아요, 틀려요? 예, 나무, 집, 풀 다 타요, 안 타요? 이것은 육신적이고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 여기는 그런 분들이 없을 것 같지만은 분명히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지금 달아보시죠? 지금 달아보시는 겁니다. 누구를? 벨사살 왕을. 그래서 벨사살 왕을 달아보니까 무게가 지금 미달됐어요. 그걸 버리게 됩니다. 여로보암 왕을 세웠을 때에 기울어졌지요. 우상으로 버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뭘 달아보시느냐? 사무엘상 2장에서 보면 3절에 행동을 따라보신다. 행동. 하나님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 모두를 폐부까지 시험한다고 했는데, 폐부라는 것은 마음속 깊은 곳이라는 겁니다. 마음속 깊은 곳까지. 사람들은 대부분 의식을 뭐냐? 사람이 보는데 의식을 둬요. 사람은 깊은 속 못 봐요. 마음속. 근데 하나님을 의식해야 돼. 요셉처럼. 믿습니까? 하나님만 폐부를 시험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깊은 마음속까지 다 뚫어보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가 요셉과 들릴라의 삼손의 차이가 뭐냐? 요셉은 하나님을 의식했기 때문에 죄를 안 진 거고, 삼손은 보이는 것만 봤기 때문에 죄를 진 거예요. 그 차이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하나님은 항상 우리 마음속 깊은 곳까지 보신다. 행동을 달아보신다. 행동. 할렐루야. 그래서 일거수일투족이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항상 조심 있게 살아야 된다. 믿습니까?
제가 설교를 해봐도 지금 굉장히 딱딱하죠. 따라합니다. 장성한 사람은 딱딱한 것을 좋아한다. 네. 애기들은 우유를 좋아하고요. 그죠? 네. 근데 여기는 워낙 장성하신 분들이라 뭐 아무리 딱딱한 걸 해도 달게 받아먹으시는 것 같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감사해요. 믿습니까? 행동을 달아보세요. 그 다음에 뭘 달아보시냐? 마음 달아봐요. 마음. 중요합니다. 마음. 네. 그래서 이사야 29장 13절 보니까 너희들이 입술로는 굉장히 나하고 가깝게 생각하는데 마음은 멀리 떠났다고 그랬어요. 마음은. 그래서 주여 주여 한다고 가까워진 게 아니라 마음으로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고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마음을 달아보세요. 그래서 신명기 8장 2절에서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마음이 어떠한지, 예? 그걸 지금 하나님께서 체킹해 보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 길을 가게 하셨다고 그랬어요. 마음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지금 여기 앉아 몸으로 앉아 있어도 마음이 어디 있느냐, 이게 중요해요. 지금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만. 할렐루야. 마음을 달아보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냐 세상이냐 우리가 이제 왔다 갔다 할 때가 많죠. 우리는 하나님 쪽으로 완전히 기울어 버려야 돼요. 그럼 어느 쪽에 기울이냐에 따라서 이제 우리는 이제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자동적으로 이제 세상은 멀어지는 것이고, 세상을 가까워지면 하나님은 멀어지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예요. 여러 길이 없습니다. 우리는 두 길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이제 뭘 달아보시느냐? 믿음 달아봐요. 믿음. 네, 믿음을 달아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드리라, 번제로 드리라고 할 때 뭘 보려고 그러겠어요? 그게. 하나님은 이삭을 받으려고는 의도는 없어요. 아브라함의 믿음을 달아보시는 것밖에 없어요. 달아보시고 나서 하나님 마음에 흡족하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됐다, 오케이 한 거예요. 너는 복받을 만한 그릇이 됐고 복줄 만한 사람이 됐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그 복을 주신 거예요. 복의 근원의 복을 주신 거예요. 믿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믿음의 테스트는요, 쉬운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어려운 거를 순종했을 때 기적이 일어나요. 쉬운 것에서는 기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쉬운 건 믿음이 아니에요. 아니, 쉬운 게 뭐가 믿음입니까? 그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건데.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 이삭을 드리라고 하는 문제가 쉬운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 거죠. 그런데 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복의 근원이 됐어요. 할렐루야. 제가 한 가지 간증하겠습니다. 여기는요, 뭐 우리 대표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뭐 물질 이런 얘기 그런 거 상관없고 은혜만 끼치면 되는 그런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내 경험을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제 경험을. 예. 제가 이제 개척을 20년 전에 수원에서 했는데 이 목사가 다 썩어가는 차를 덜덜거리면서 끌고 다니고 하나님한테 너무 이제 속이 상한 거예요. 한 면에서는 머리 짧은 사람이 누군지 아시죠? 네. 머리 짧은 사람. 머리 짧은 사람은 막 좋은 차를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따지다시피 했어요. 하나님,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예. 머리 짧은 사람은 좋은 차 타는데 이거 세상 걸 다 버리고 <laughs> 예, 목회길을 가는데 왜 이 똥차를 저렇게 끌고 다녀야 됩니까? 막 이렇게 투정을 부렸어요. 근데 그거 들으시더라고. 그걸 들으셔. 야, 그런데 그 얘기를 하기 전에 무슨 얘기냐? 저 곤지암에 가면 실로암 기도원이라고 있습니다. 곤지암에. 거기 제가 집회를 그때 갔었는데 굉장히 생활이 어려울 때였고 딱 그때 당시 10만 원 내가 주머니 있었어요. 10만 원 주머니 있었는데 그 강사 목사님이 이봉일 목사님인가 김봉일 목사님 하여튼 말씀을 주시는데 계속 더해라 더해라. 그러면 얼마일까요? 50만 원을. 그때 20년 전이니까 작은 돈 아니에요. 야, 근데 더해라 더해라 해서 50만 원까지. 근데 내가 돈은 가지고 건 뭐예요? 10만 원. 아까 말씀드린 거 연결이 되는 얘기예요. 그래서 50만 원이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카드가 딱 하나 있었는데 그 카드를 가지고 곤지암 농협으로 달려갔어요. 하나님, 이거 나는 이거 마지막 쓰는 거 이제 끝나는 겁니다 이제. 그리고서 이제 가서 달려가서 50만 원을 갖다가 드렸어요. 감동이 와서. 그랬더니 어떻게 됐느냐? 30배를 딱 주시는데 분당에서 강도사님이 제가 아는 분이 있는데 빨리 뭐 서류 몇 가지 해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봉고차를 하나 빼주겠다. 아까 그 얘기랑 같은 얘기예요. 마찬가지 이어지는 얘기예요. 그 머리 짧은 사람 좋은 차 타고 목회하는. 그래서 막 하나님께 투정 부렸더니 그게 바로 응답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30배 봉고차를 그레이스인가 그때 그레이스 12인승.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까 10만 원밖에 없었던 내 인생이었어요. 그때 당시. 그런데 50만 원은 뭐예요? 빚으로 온 거예요. 따지면. 카드부터. 감동이 올 때는 무조건 순종해야 돼요. 감동이 올 때는. 하나님께서는 왜 내가 이 얘기를 하느냐? 어려운 걸 내가 할 수 없을 것을 요구하실 때가 있어요. 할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 요구할 때가 있어요. 그때가 나의 기회예요. 근데 거기서 대부분 그냥 가라앉아 버려요. 아니면 포기해버려요. 여러분 혹시 신앙생활 하다가 감동이 만약에 그런 감동이 올 때는 감동하셔야 됩니다. 믿습니까? 저는 분명히 경험을 했어요. 감동을 주실 때는 하나님이 그냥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무슨 뜻이 계시고 목적이 계시고 이루시고자 하는 것이 분명히 있어서 그 일을 행하신다는 거죠. 믿습니까? 하나님은 두 가지를 오늘 제가 말씀드렸어요. 재보시고 달아보신다.
야, 그 이유는 뭐냐? 하나님 왜 재보시고 달아보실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제 checking을 해서 복 줄 잔가 안 줄 잔가 이걸 지금 보는 거예요. 이 사람 복을 받을 사람인지 안 받을 사람인지를 지금 보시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상을 베푸시는 분이 하나님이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상을 아무에게나 막 갖다 그냥 하나님이 주십니까? 아니죠. 상 받을 사람에게만 상을 받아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우리 교회에서 저주와 축복, 예레미야 17장 5절에서부터 나오는 말씀이에요. 야, 저주와 축복이 거기 분명히 나오더라고. 듣기 싫은 말이죠. 저주라는 것은 듣기 싫은 말인데 저주받게 살면 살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게. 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런 얘기를 해요. 따라합니다. 나의 삶은 나다.
나의 삶은 나다.
나의 지금 환경이 나다.
나의 지금 환경이 나다.
이거는 누구한테 변명할 여지가 없어요. 내가 살아온 삶의 그 삶의 열매를 가지고 내가 살아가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네.
누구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 삶을 딱 지금 환경을 바라보면서 내가 지금 삐뚤어졌는지 바로 서 있는지를 checking을 해야 돼요. 그래서 내 삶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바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정확해요. 그것은 나도 그러는 거예요. 나도 목회를 크게 못하고 있으니까 솔직히 나를 바라보는 거예요. 너는 거기까지야 지금. 그것밖에 안 돼. 누구 탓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나를 보면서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고 살아가는 것이다. 그렇게 믿습니다. 할렐루야. 삶 속에서 자신을 바라보고 생활 속에서 자신을 바라보고 환경 속에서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날마다 나를 세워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다림줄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 이제 마치겠습니다. 다림줄이 뭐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라고 했어요. 수직관계. 요게 잘못되면 다 잘못되는 거야. 요게 수평관계가 아무리 잘 돼도 이것이 먼저 잘못 잘 돼야 돼요. 수직관계가. 왜? 하나님 앞에 붙들리는 것이 중요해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것이 중요해요. 네. 믿습니까?
네.
여러분 이거 절대 삐뚤어지면 여러분 다 잘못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나님 관계가 바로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내가 지금 어디로 지금 내 마음이 생각이 발걸음이 향해 있는가, 어느 곳으로 지금 삐뚤어져 있고 쓰러져 가고 있는가, 이걸 빨리 바로 잡아야 돼요. 혹시라도 내가 한쪽으로 치우쳐 있다면 바로 세워야 돼요, 관계를. 그래서 좌우로 치우치지 말라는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믿습니까? 야, 우린 뒤를 바라보면 안 돼요, 뒤요. 여러분, 뒤는 세상입니다. 애굽입니다. 천국은 어디에 있느냐? 앞에 있어요.
믿습니까? 가나안은 어디 있느냐? 앞에 있어요. 뒤를 돌아보는 순간 우리는 뭐예요? 빠지게 돼 있어요. 앞만 보면서 달려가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이제 애굽에서 가나안까지의 신앙생활의 여정이에요. 대부분 사람들이 홍해 건너와가지고 춤추고 펄펄 뛰다가 금방 원망 불평하죠. 신앙생활은 거기가 아니에요. 이제 광야에서부터 신앙생활이 시작돼요. 여기서 수많은 막 시험과 연단이 이제 오고 다가오는 거예요. 네. 시험과 연단을 막 다 통과해서 나가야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근데 광야에서 많은 사람들이 왜 죽였느냐? 시험과 연단을 통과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거기서 주저앉고 쓰러지는 거예요. 끝까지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뒤는 돌아보지 마세요. 아무리 힘들어도 좌우는 치우치지 마세요. 왜? 앞에 있으니까 가나안 땅이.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앞에 있기 때문에. 믿습니까? 그래서 앞만 보면서 날마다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절대로 하나님께서는 그냥 여러분들을 보시는 게 아니고 지금 다 재보시고 달아보신다. 왜? 복을 주시려고. 결론에 가서는 복을 주시려고. 복 받을 사람이 되세요. 그래서 여러분, 복을 달라고 해서 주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복을 받게끔 살아야 주는 거예요. 여러분, 에스더가 여러분 사랑받으니까, 네? 아하수에로 왕의 사랑받으니까 복을 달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에스더는. 네. 근데 사랑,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내가 달라고 할 필요도 없어요. 그분이 주시려고 우리를 따라다녀야 돼요. 따라합니다. 우리는 돈을 따라가지 말고 주님을 따라가면 돈은 나를 따라오더라. 맞아요? 우리 하나님 따라가면 돈이 따라와요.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의 너무나 사랑을 받게 되니까 지금 막 쫓아다니면서 너에게 뭐가 필요한 거냐 지금. 예? 너가 말만 하면 다 주겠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다 주겠다. 나라 절반이라도 뚝 잘라서 다 주겠다. 하나님은 한도 끝도 없는 분이 주시려면 믿습니까? 네, 큰빛교회니까 믿음도 큰 것 같아요. 그래서 큰 믿음 가지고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대로 막 다 받으면 좋겠어요. 제발 그릇 좀 많이 키우세요. 엘리사 사건 나오지 않습니까? 그릇이 모자라서 못 줬지 기름이 떨어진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부족해서 못 주는 법은 없어요. 그릇이 작았을 뿐이에요. 큰 그릇 되셔서 엄청난 복을 받으셔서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양 두 곡만 뜨겁게 드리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마귀들과 싸울 저여 벗으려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희 약한 영과 심판할 방향 큰 앞에 하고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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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는 무슨 형제여 지금이 두려운 무섭고 더러운 것 떨쳐버리고 예수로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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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무슨 형제여 너희 도와주시여 기다리시니 어서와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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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마귀들과 싸워 이기면 할 수 있어요. 승리하리라. 할 수 있다. 나의 능력 하시고 십자가 하신 주 할 수 있다. 믿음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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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라 하시. 믿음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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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라 하시. 할 수 있다 하시는 나의 능력 하시고 건강하시네. 하신 할 수 있다. 믿음 믿음 믿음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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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라 하시네. 할렐루야. 믿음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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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3절 하시는. 자, 우리 말씀 붙들고 뜨겁게 기도합니다. 하시고 건강하시네. 말씀을 하신 할 수 있다. 희생만이 능력이라. 희생만이. 여성찬들도 잠깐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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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재보시고 하나님은 바라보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것을 보지 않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께서 하나님 손으로 월산들어보셨던 아버지 강하게 뜨겁게 임하소서. 불같은 성령으로 뜨겁게, 바람 같은 성령으로 강하게, 아버지 불 같은 성령으로 뜨겁게, 기름 같은 성령으로 부드럽게, 오 성령이 각각 역사를 통해서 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원래 성령의 말씀 바라보시고 하나님 함께 하시고 주시옵소서. 하나님 2019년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우리 아버지 기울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과 계속 반대편에서 우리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원래 성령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베풀어 주시고 주시고 원래 성령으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베풀어 주시옵소서. 원래 성령으로 국민교회 이번 단위를 통해서 이번 성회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불같은 역사를 나타나게 하시고 시간 시간스러운 역사하시는 하나님 임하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강하게 뜨겁게 임하소서. 아버지 썬더러버 샌더러버 샌더러버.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 아픈 자 고통당하는 자 아픈 자가 있습니다. 만져주세요. 원래 썬더러버 샌더러버 썬더러버 썬더러버 샌더러버 썬더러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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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성회 후에 하나님 아버지 각 가정들을 붙들게 하시고 그들의 삶을 붙들게 하시고 하나님 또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시고 원래 썬더러버 샌더러버 썬더러버 아버지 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성경.
드려진 예물을 기도하고 축도하고 나머지 시간 각자 기도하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주님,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적고 크고를 보시는 것보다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벳새다 광야에서 소녀의 손에 들렸던 도시락 1인분 갖고도 5,000명을 배부르게 먹이고도 12광주를 남겼던 주님, 각 가정 위에 손길 위에 놀라우신 기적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평생 쓰고도 남게 하시고, 평생 드리고도 남게 하시고, 평생 나누고 베풀고도 남게 하셔서 하나님 아름답게 쓰임받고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번 성회 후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아버지 더욱더 강력하게 확실하게 분명하게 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역사 충만하심이 이번 성회 후에 세우신 우리 대표장님 또한 모든 성도들 가정과 직장과 사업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전 세계에 흩어져 선교하시는 25,000명의 선교사님 사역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주여 삼창으로 기도 들어가다가 각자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